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법보다 생명도 중요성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 종교법이든지 나라법이든지 제일 중요한 것은 생명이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이 좋은 일 하는 것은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 자기들 안식일이어서 아무도 일하지 말라고 생각했는데 그 예수님께서 그분한테 대답을 하지 않고 이 아픈 사람을 병을 고쳐주셔서 그 사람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는 법을 무시하고 있었고 어긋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분들에게도 자기 이익을 생각해보고 자기 가운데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지면 가만히 있을까? 자기들 법 잘 지키는 사람으로서 이런 상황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자기도 법도 그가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깨달았습니다. 비교적으로 법보다는 생명을 더 중요성 있습니다. 교회나 다른 단체에서는 그냥 법대로 그렇게 해야 한다고 얘기하지만은 그 법 때문에 누구 죽게 되면은 생명 망하게 되면은 그 법 지킬 의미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이 현장 앞에 문 앞에 서 있으면서 이 트럭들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데 경찰도 나와가지고 앞에 있는 사람 옮겼습니다. 그 앞에 있는 사람 중에 학생들, 젊은 학생들, 아이들이었었어요.
이 한국 법에 따라서 경찰 한 5, 6명 그 아이 옆으로 돌려서 그 아이 어떻게 느꼈을 거야. 억지로 옮기라고 명령하는 것 같은데 아이도 옮기지 않았고 경찰들 아이 억지로 옮기게 됐습니다. 물론 주먹질이나 때리지 않았지만은 억지로 이렇게 하는 것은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옮긴 후에는 길 막혀서 그때 제가 이제 키 커지만은 그 작은 아이 앞에 이런 일을 경험하는 거는 이 한국 경찰에서 어떻게 생각할 것인지, 친구한테 무슨 얘기할 것인지 좀 생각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그 경찰 입장에서 자기들 자랑스럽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부끄럽게 하는 것인지 그 생각해 볼 만합니다. 좀 자기 마음 안에 이게 양심 걸리게 되면은 여기 와 있냐고 무슨 일 하고 있냐고 좀 생각해 봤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법이라고 위에서 시켰기 때문에 해야 한다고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 2차 전쟁 후에 뉴른버그라는 판단이 있어서 재판에 있어가지고 독일 사람들 위에 사람 시킨 대로만 했다고 우리 무죄다. 재판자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양심에 따라서 해야 된다. 그 법이나 위에 사람 시키는 것은 우선으로만 100% 옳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성 바울은 빌립보에게 감사 편지 보내주십니다. 그분들 위해서 감사 말씀 전하고 또 자랑스러운 마음을 표현하셨습니다. 내게 여러분 모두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나로서 당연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야. 내가 갇혀 있을 때나 복음을 수하고 확증할 때나 여러분은 모두 나와 함께 은총을 동참할 사람들입니다. 성 바울로도 우리 모범적인 선교사로는 법을 우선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복음 우선적으로 생각하셨습니다. 그거 하셨기 때문에 여러 번 매를 맞게 되고 재판을 다 받게 되고 또 감옥 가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에서 감옥 갇히게 돼가지고 순교를 당하셨습니다. 이 교화 역사 안에 확실한 것은 나라 법보다는 이 복음을 우선이라고 하나님의 사랑 우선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누구와 다투지 않았으면 누가 맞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은 이 100% 양보만 하게 되면은 노예 생활 자유인 아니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오늘 복음하고 이 오늘 일독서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라고 우리 신자들 해야 할 것입니다. 평화를 계속 말씀하시고 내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의 지식과 온갖 이해를 더욱더 풍부해서 무엇이 옳은지 분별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항상은 식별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시키는 대로 다른 사람이 억지로 두는 영향하는 대로 하지 않고 진짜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평화롭게 살기 원하시는데 이거 반대하는 일이 있으면은 우리 그 앞에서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우리 양심에 따라서 식별해야 되고 이런 상황 안에서 옳은 이 무엇인가. 성 바울로 사실 오늘 빌립보서 편지 안에서 빌립보에게 보낸 편지 여기 운동가들에게 같은 내용을 보내신 겁니다. 이 사람 꾸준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따라 살기 위해서 노력해왔고 감옥 갇혔을 때나 괴로울 때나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또 그 사람도 사랑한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어떤 데서는 데모하는 중을 보시면 그 사람 안에 미운 마음 생겨. 또 완전히 미운 마음 있으면은 다른 관계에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람 앞에서도 데모해도 조금씩 가끔씩 시끄럽지만은 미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나라에 사랑한 마음으로, 한국 사람 사랑한 마음으로, 인간을 사랑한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전을 잘못 이용했을 때 열이 나가지고 사람 몰려내셨습니다. 그래서 이건 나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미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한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도해야 할 것은 여기 운동가들 이게 힘든 일 당해도 공격을 당해도 그 미운 마음 되지 않고 항상 자기들 양심에 따라서 열심히 활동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계속 할 수 있게끔 기도해야 합니다. 이 운동하는 것은 쉬운 일 아닙니다. 이 평화를 위해서 기도도 해야 되고 또 평화 운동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확실하게 평화롭게 하지 못하게끔 반대쪽에서 최선을 다하고 할 것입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여기 이런 거 보니까 아직 사랑한 마음으로, 이 나라를 사랑한 마음으로, 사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느님 사랑한 마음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가끔씩 여기 오지만은 계속해서 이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아멘.
음.